네, 안녕하세요. 공짜 코인이고요. 네, 영상 녹화하는 현재 시간은 2024년 9월 10일 화요일 3시 35분 지나가고 있습니다. 자, 오늘도 바로 실시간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공개하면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영상 게시 날짜 잘 보세요. 9월 9일 바로 어제였죠. 공짜 정보방과 영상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이 아카시 네트워크인데요. 자, 이번에도 당연히 단기 급등 쏘면서 6% 수익 챙겨드렸습니다. 자, 어제 아카시 네트워크 수익 챙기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자, 이런 식으로 급등 압등 코인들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타점부터 그 근거들까지 전부 다 공유해드리면서 지금 이 순간에도 수익 이어가고 있는데요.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달아둔 링크 통해서 100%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요. 저와 함께 수익 이어가고 싶으신 분들 편하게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돈 절대 안 받으니까요. 딱 채널에 구독과 영상 좋아요만 잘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의 종목은 바로 블러입니다. 자, 오늘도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단기 폭등 가능성 매우 높으니까요. 절대 놓치지 말고 잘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우선 이 4시간 봉으로 블러 차트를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께서 보시기 편하게 이 가로줄 여기 두 개 그어드렸습니다. 자, 바로 이 가로줄은 이 많은 매물대가 반복적으로 쌓여있는 이 주요 저항대와 주요 지지대 구간입니다. 자, 그래서 지난 데이터를 보더라도 이 가로줄 안쪽에서 이 상승과 하락을 반복해준 모습인데요. 자, 9월 4일경 이 해당 주요 매물대 부근에서 이 지지가 깨지는 듯 했지만 곧바로 이 많은 매수 거래량이 뒷받침되면서 현재는 이 장기 이평선을 완벽하게 돌파해 주었습니다. 자, 심지어 최근 며칠간 돌파하지 못했던 바로 이 200일선을 돌파했다는 것은 그만큼 이 블러의 장기 상승 추세가 매우 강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제가 여기 추세선을 그려드린 대로 서서히 저점을 올려주는 흐름이 이미 시작되고 있는 겁니다. 자, 즉 지금의 상황은 이 상승의 연료가 되어줄 이 양봉 거래량이 많이 쌓여주었고 추세선 지지에 따라 이 저점을 꾸준하게 올려주면서 이 200일 선까지 완벽하게 돌파해준 겁니다. 자, 그리고 이 상방으로 대략 275원 부근까지 이 유의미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지금의 자리에서 이 시원한 슈팅이 나와줄 수 있는 기회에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. 자, 실제로 최근 올려드린 영상에서 잡아드린 이 알파쿼크, 에이브, 이 수이, 아카시 네트워크 전부 꾸준히 상승 나와주고 있죠. 자, 바로 이러한 급등 코인들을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공짜 정보방에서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정보방은 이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언제든 편하게 들어오실 수 있고요. 당연히 100% 완벽하게 무료입니다. 자, 그러니까 편하게들 들어오셔서 가볍게 구경부터 해보시길 바라고요. 자, 돈 한 푼 받지 않는 만큼 구독 버튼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